이 양반 큰일이라 궁금한 게 왜 이렇게 많은지 호기심 많은 남자 이 양반 보기보다. 있잖아, 여자를 말하면 자궁살이고 남자를 말하면 뭐라 그러지 이거를. 여자에 대한 호기심?
경기도 제가 남양주시.
사장님은 있잖아, 이 양반은 굉장히 열심히 살아. 내 노력으로 자수성가하신 분이랑 마찬가지거든. 본인은 굉장히 본인 혼자 노력을 해서 자수성가한 거랑 마찬가지인데, 올해 들어서 왜 그러냐면 올해는 코로나도 있지만 사장님이 운이 지금 올해 작년에 들어오는 삼재, 올해 묶는 삼재거든. 그래서 사장님이 삼재판을 겪고 있고, 사업이 지금 잘 안 되고 있고, 사업 때문에 신경이 많이 쓰이고, 그러면 사업 때문에 사장님이 자나깨나 걱정이 많아. 그리고 집 지금 문서 이동, 지금 사장님이 지금은 아닌데 문서 이동을 할까, 문서 변동이 좀 따를까?
네,
어? 지금 마음은 갖고 계시죠?
예, 있습니다.
마음은 진작에 문서 이동 변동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도 문서 이동 변동 쓰는 들어서나 지금 바로 가진 돈이 금전이 많지 않아. 지금 바로 이동 변동을 할 수는 없습니다. 사장님 다른 거 없어요. 돈이에요, 돈.
네,
돈, 돈, 돈. 어떻게 하면 돈을 조금 더 벌을까? 어떻게 하면 조금 돈을 좀 더 벌어서 잘 살 수 있을까? 나는 잘 살고 싶은데 지금 봐서는 좀 힘들 것 같거든. 지금 조금 어렵거든. 다 어렵다는 건 아니고 지금 조금 어려우시거든. 이제 그게 고민스럽고 그게 좀 힘든 부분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고민스럽고 힘드시죠. 그러나 올해는 묶는 삼재에 문서를 잡는다는 건 잘 안 됩니다. 내년에 53살에 나가는 삼재라도 운이 들어옵니다. 내년 정 7월이야. 2, 8월 지나 정 7월, 9월 못 다가서 본인이 운이 한번 들어올 거예요. 요때 문서 하나를 <clears throat> 잡든 잡을 거, 뭐를 하나 잡으려고 생각만 갖고 계시거든. 생각은 하고 계시고 생각은 갖고 계세요.
네.
그게 내년 하반기, 상반기 지나서 하반기에는 문서를 잡을 수도 있고 문서를 살 수도 있고, 그때 가시면 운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아니, 문서를 하나 더 잡으려고 물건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예, 말씀드렸잖아요.
본 게 있어요. 예, 지금 하나 살려고 지금.
본인 마음에는 마음에 갖고 있는 게 있다고 문서를.
예, 있어요.
그러나 올해 하기에는 뭐 대출을 받아서 사면 사겠지. 어? 사장님도 뭐 사면 내 돈으로 다 사는 건 아니거든. 어?
뭔인지 아셨어요? 대출 받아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놓으신다고 치면 내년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업을 사실 외국을 나가려고 여러 번 하는데 지금 사실 못 나갔고.
지금은 안 돼요, 외국은.
네.
사실은 있잖아요. 경자년이, 올해 경자년이 신지의 해운년이야. 신지의 해운년이라 옛날에는 어른들이 그랬거든. 지가 천장에서 들끓으면 집안이 망한다고. 없는 병도 생긴다고. 올해 경자년에 신지 해운년에 병이 들끓고 있잖아. 병이 들끓으면 삼면세월이 간다 그랬거든. 올해 백신 나온다 나온다 해도 사실은 내년 지나지는 백신은 개발돼요. 내년 어느 선에서는, 올해는 절대 백신 개발되지를 않습니다. 내년에 어느 선에 가면 백신이 개발이 되거든. 내년에 가면 말리 타고 외국이야. 강 건너 물 건너야. 선항에 길산 열어 가거든. 근데 올해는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얘기하세요. 사장님이 왜 사실은 52살인데 사장님 일부 종사 하셨어요?
저요?
응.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방송에 아깝도 막 근지렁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이 사주가.
편집을 해주셔도 되지 않습니까? <laughs>
<laughs> 사실은 사장님이 내가 난 자식은 남을 주고 남이 난 자식은 내가 보내는 사주팔자다.
네.
한때는 사장님이 이혼세에 괴로웠던 적도 많고 마누라하고 뜻이 맞지 않고 마누라하고 부딪히고 쌈박질 좀 많이 하고 살았을 거야. 그래서 아까 내가 성주가 떴다 나라가 편안해야지 백성이 편하다고 했잖아. 이 사주가 사실은 쌍방에 가까우고 살 사주거든. 쌍방에 가까운다는 게 뭐야? 옛날엔 이렇게 말을 했거든. 장가 두 번 가면 되는 거. 그래서 사장님은 사실은 장가를 두 번 가시는 게 맞은데 맞습니까?
사실 뭐 더 갈 수도 있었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알아들으라고.
근데 뭐, 예.
두 번 같든 세 번 같든 일부 종사를 못했다는 사주라는 거지.
네, 맞아요.
일부 종사 할 수가 없고 또 지금도 뭐 애인 하나 있어야 되는 게 맞는 사주.
네,
그냥 그렇다는 거야.
네,
사장님 사주가. 인양반 큰일이라 궁금한 게 왜 이렇게 많은지 호기심 많은 남자 인양반 보기보다. 당신은 호기심이 많아.
네,
어? 호기심 많. 그래서 머리가 좋은 양반이야. 돈을 벌어야지. 내가 원하는 거 이것저것 내가 원하는 거 다 해보고 싶거든.
네,
본인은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생각이 많거든.
네, 맞아요.
아니에요? 본인 호기심 많아. 이거고 저거고 궁금한 것도 많고 호기심도 많고 여자도 그렇잖아. 뭐 돈 있으면 내가 갖고 싶은 여자 가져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도 많으신 양반이에요. 그래서 돈 많이 벌으세요. 돈 많이 벌어서 그렇게 사세요. <laughs> 근데 뭐 남자니까 그래도 되겠죠. 일단 사장님네는 활량이 있거든. 활량 대감 있거든. 응? 그래서 한때는 대감 바람이 불어서 돈을 해서 조금 벌었던 금전 조금 손해를 보고 손해난 적도 있었습니다. 본인이.
말씀 맞는 말씀이시고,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의도적으로 안 했어요.
어?
그러니까 5년, 예, 의도적으로, 예, 의도적으로 그렇게 안 했죠.
아, 의도적으로 했든지 말았든지 여자를 만난 거 만난 거 맞잖아. 본인이 돈 잘 벌고 있고 돈 많은 줄 알고 2년 전에 뭐 좋다고 따라다니는 뭐 남자가 10개 집 싫다는 거 봤어?
예.
그렇다는 거지.
일단 뭐 그거 뭐 밀어낸 게 많았고요. 제가 사실 좀 그런 생각 갖고 있는 건 사실 맞습니다. 조금 더 돈을 더 갖고 있으면 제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뭐 좀 아까 그랬잖아. 본인은 그래서 돈이잖아. 내가 돈을 벌어야지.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도 돈 있으면 충분히 그 여자도 만날 수 있고, 돈이면 돈 가지고 있으면 다 할 거라고 생각하잖아.
네.
그렇지만 절대 돈 갖고 다 하는 거는 아니야. 당신 머리에는 돈 갖고 있으면 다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어? 어. 네, 그렇지만은 그러시고 또 궁금한 건 뭐?
그
뭐야?
여자 그런 부분들이 제가 다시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언제쯤 오나요?
음. 본인 있잖아요. 아까 내했죠.
예.
활량이라고. 인양반이 기문살이 있어요. 쉽게 얘기하면 기문살은 그 무당이 되는 게 기문살이 아니거든. 본인이 죽은 자의 원한이 누가 시집장가 못 가고 누가 한스럽게 시집장가 못 가고 간 사람 누구야 이렇게. 결혼을 했지만 머리 면사포를 안 썼다는 거죠. 면사포. 면사포 안 쓰고 갔다는 사람 옛날에 들어봤어요?
뭐,
결혼을 했지만 면사포를 안 쓰고, 옛날에는 이제 결혼을 하고 살아서 면사포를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는 거지. 근데 면사포를 안 쓰고 자식만 낳고 살다가 돌아가신 망제가 있거든. 그래서 사장님은 사실은 절에 가서 구명시켜야 돼. 이런 양반들은. 사장님이 이 양반이 있잖아. 뭐 돈 버는 거라면 돈을 열심히 버는 사장님한테 딱 한 가지 안 좋은 게 있어. 있잖아. 여자를 말하면 자궁살이고 남자를 말하면 뭐라 그러지 이거를. 여자에 대한 호기심? 어? 여자 그게 있잖아. 머리에서 가끔 그럴 적 있어. 가끔 맨날 그렇다는 게 아니고 사장님은 이것 때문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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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벌면 뭐해. 여자 하나 만나면 다 써버리고 없는 돈. 또 돈 벌면 뭐하니? 여자 만나면 또 다 쓰고 또 없을 건데. 그렇게 살으셨다는 거지. 이제는 사장님이 좀 정착하실 때도 안 되셨어요? 정착을 하셔야지. 한 여자 만나고 좀 정착을 해야 되는데 본인은 자식 생각하고 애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거든. 한 여자하고 정착하고 싶은 마음 아직은 없거든.
맞아요.
솔직히 아직은 없어. 언젠가 정착을 하겠지. 근데 지금은 아니거든. 아직은 없거든.
관심이 없어요.
어?
관심이 없어요.
아직은 정착하고 싶은 마음이 없거든. 내가 뭐 본인이 알아서 해야지. 내가 어떻게 하라고. 그렇지만 60이 넘어가면 뭐 정착을 하겠지. 근데 지금도 여자가 있었던 거 별로 좀 멀어진 것 같고 또 한 여자를 조금 만나볼까. 또 여자 생각이 여자가 또 그립거든. 한 여자를 좀 만나볼까. 언제나 또 나를 좋다고 나밖에 모르는 여자를 만날까. 이것도 궁금하세요?
아, 그것까지는 뭐 궁금하지는 않고요. 이제
응.
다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긴 해봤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결혼에 대한 거를 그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해봤지만 별로 그러고 싶은 마음은 사실 없어요, 지금은.
아, 그게 그 뜻이지. 음, 음. 근데 사실은 만약에 여자가 있다면 본인 외국 나가서 같이 살 생각도 갖고 계셨나요?
네.
저는 그런 생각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본인 생각이 그런 생각 갖고 계셨죠. 자, 이렇게 얼핏 보니까 아, 이 양반의 여자가 진짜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으면 외국 가서 돈 벌어서 외국 가서 잘 살고 싶구나.
네. 네. 그런 생각도 있어요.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너무 많구나. 그래서 그런 여자를 찾고 있는 중이구나.
네.
그런 여자를 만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아직 안 되시고요. 내년에 외국 말리 타고 외국입니다. 돈 좀 많이 버시면 내년에 가시면 정말 제대로 된 여자를 만나실 겁니다. 올해는 없습니다.
네.
이거고 저거고 올해는 없고 본인이 내년에 가서 돈 잘 벌리고 있다고 하면 여자가 생길 겁니다. 그때 만나는 여자가 배필일 것 같습니다. 그때 여자를 만나서 69개 돈 좀 벌면 그래서 외국 가서 글쎄 문서 하나 잡고 사시지 않겠어요? 본인 계획도 그런 계획을 한두 번쯤 가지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